부처님께 답을 구한다. 고통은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고요한 숲속 부처님과 제자 사리불이 마주 앉아 사리불이 부처님께 가르침을 청하였습니다. 사리불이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제가 보기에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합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무언가를 갈구하고 얻지 못하면 괴로워하며 얻어도 만족하지 못하고 또 다른 것을 좇습니다. 이 모든 고통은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 답하셨습니다. 사리불아, 너의 말이 옳다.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며 그 고통의 근원은 다름 아닌 갈애에 있다. 존재에 대한 갈망, 소유에 대한 갈망, 즐거움에 대한 갈망, 이 모든 것들이 고통의 씨앗이 된다. 사리불이 다시 물었습니다. 갈애라 하시면 욕망을 버려야 한다는 말씀이십니까? 하지만 욕망 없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을 모두 없애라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집착에서 벗어나라는 의미다. 모든 것은 변하고 사라지는 무상의 이치를 깨닫고 영원하지 않은 것에 대한 헛된 기대를 버리는 것이다. 물질적인 것이든 감정적인 것이든 심지어 자기 자신에 대한 생각까지도 변해가는 것임을 인지하는 것이 중요하니라. 사리불이 이어서 물었습니다. 무상을 깨닫는 것, 그렇다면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 부처님께서 가르치셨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것은 없다. 모든 것은 연기하여 생겨나고 사라진다. 홀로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으며 모든 것은 서로 의존하고 연결되어 있음을 아는 것이 지혜다. 너 자신을 등불 삼아 번뇌를 멀리하고 진리를 따르며 나아가라. 내 안의 지혜를 밝히는 데 집중해야 한다. 사리불이 깊이 감사하며 아뢰었습니다. 제 자신을 등불 삼아 연기의 이치를 깨닫고 지혜를 밝히겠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저의 어둠을 밝혀주는 등불과 같습니다. 깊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도 고통의 본질을 이해하고 번뇌를 넘어선 지혜로운 삶으로 나아가는 길로 들어서길 바랍니다.